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그린케미칼입니다. 자, 우리가 이름에서도 좀 알 수, 알 수 있듯이 화학 제품을, 화학 제품을 생산하고 있어요. 화학 제품을 주력으로 하고 있죠. 자, 오늘 마이너스 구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자, 어떠한 내용들이 있냐면 이런 내용들, 트럼프, 그렇죠. 트럼프 탄소 포집 투자 지속 기대에 상한가, 이런 내용들, 그리고 온실가스 탄소 배출권, 그리고 정부 탄소 중립, 탄소 포집이죠. 탄소 포집 달성에 대규모 예산을 투입할 거다. 국내 유일 기술력 정책주, 그렇죠. 정책주. 그럼 우리가 키워드를 봤을 때는 정부 정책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린, 자, 그린, 그린 and 정부 정책, 이런 내용들 때문에 어, 이슈로 받고 주가가 상당히 상승을 했었죠. 그렇죠? 그리고 전고점, 요 단기 전고점 구간인데 어, 요러한 구간 안에서 지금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하락을 했어요. 자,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그렇죠? 주가가 엄청나게 하락을 한 상태인 거죠, 지금. 뭐냐면 지금 요러한 타이밍에서 그린케미칼이 완벽하게 지금 개별적인 이슈가 하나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내용이 정말 강력해요. 정말. 지금 여기 구간에서 목표가 이만 오천 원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게 초대형 호재이긴 한데 완벽하게 개별적인 이슈라 여러분들이 전혀 예측을 못 하실 거예요. 제가 오늘 그래서 이 정보를 가지고 왔죠. 여러분들께 전체적으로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그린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세요. 해당 정보는 여러분들에게 그냥 바로 무료로 제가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보 무료니까 지금 꼭 확인을 해보시고, 정말 너무 강력합니다. 그냥 상한가를 그냥 말아버리, 그냥 어떻게 할 거냐면 무난하게 가는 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그냥 상한가 상한가예요. 이거 터지면 정말 퍼펙트하다는 거죠. 그래서 정, 여러분들이 다른 거 보지 마시고 아예 다른 거 보지 마시고 그냥 볼 필요가 아예 없어요. 얘만 보시면 돼요. 왜 얘를 보라고 하냐? 추후에 뉴스가 나오면 우리가, 자, 탄소 포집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대표 키워드 탄소 포집 and 정부 정책, 이러한 내용들보다 자체적으로 개별적인 이슈를 봐야 된다라는 거죠. 정말 엄청납니다. 자, 여러분들께 이 정보를 제가 공유를 드릴 거니까 받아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꼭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그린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꼭 남겨주셔서 해당 정보 내용 무료로 꼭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열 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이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천오백 퍼센트가 상승을 했죠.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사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까지 무려 다섯 배, 오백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천보 삼만 오천 원에서 삼십육만 원, 열 배, 무려 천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모두 다 이차전지 관련주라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그리고 흐름만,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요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로봇입니다. 자, 세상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의 우주항공, 그리고 이제는 로봇, 이제 로봇의 시대가 도래할 건데요. 자, 한번 보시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가장 크게 밀고 있는 산업 바로 로봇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 반드시 대폭등을 이뤄낼 거라고 자부하고 있고, 이미 세력들은 매집을 끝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손을 잡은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에이아이, 로봇, 우주의 우선순위를 뒀다. 저는 이 로봇 관련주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매집 중인 종목들 차트 한번 같이 보실까요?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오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백 퍼센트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열 배를 보고 있는데 열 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자신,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열 배 보고 있어요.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돼요. 주대장 저한테 개인 번호로 열 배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실 분들, 아니면 손실 중이신 분들, 목돈이 필요하신 분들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열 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상 더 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부담없이 연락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대장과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